안녕하세요, 세나킴입니다. 오늘은 천기누설 두 번째로 양조 식초에 대한 얘기와 식초로 쌈채소 세척하는 것에 대한 정보였습니다. 먼저 식초에 대한 얘기부터 해볼게요. 양조 식초에는 주정식초와 천연 발효식초로 나뉘는데, 주정식초는 빠른 생산을 위해 하루 이틀 만에 숙성시키는 것으로 단지 신맛만 나는 초산만 존재한다고 합니다. 천연 발효식초는 곡류, 채소, 과일을 술로 만들어 이 술을 다시 구십 일 이상 발효시켜 만든 식초로 오랜 시간 숙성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사과산, 호박산 등 육십여 종의 유기산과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가가 풍부하고 체내 필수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천연 발효 식초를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 천연 발효 식초를 먹어야 하는 이유는 적은 양으로도 미네랄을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네랄은 우리 몸의 음식을 통해 영양분이 들어오면 공장 역할을 해서 영양소를 태우고 위와 장에 흡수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미네랄 함량 또한 주정식초보다 천연 발효식초에 더 풍부해서 천연 발효식초를 드시면 소화 흡수에 더욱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식초를 드실 때 주로 찬물에 타서 먹는데 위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미지근한 물에 타서 먹는 게 식초의 맛과 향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장의 연동 운동을 도와서 소화가 더 잘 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하루 섭취량은 오십 밀리리터 이하로 드시는 게 적당하다고 합니다. 먼저 식초 고르는 방법을 얘기해 드릴게요. 천연 발효 식초와 주정 식초는 모두 발효라는 표기를 쓰기 때문에 구별이 어렵다고 하는데, 제대로 고르는 방법은 식초 뒷부분 식품 표기란에 주정, 주요라는 단어가 쓰여 있으면 주정 식초라고 합니다. 또 과일 식초라 해도 과일 발효 식초란 글씨가 있어야 정상적인 발효 과정을 거친 식초라고 하네요. 그리고 향미제, 보존제 등의 식품 첨가물이 없는 것을 골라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식초 예찬론자인 것 같아요. 식초를 먹기 시작한 지가 한 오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저는 주로 감식초를 먹고 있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식사 중간에 먹거든요. 어떻게 먹냐면 이 소주잔에 식초를 요 정도 부어요. 요 정도 붓고 여기에다 물을 가득 채워서 밥 먹는 중간에 먹고 밥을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왠지 식초를 먹으면 그날 피곤함도 덜한 것 같고 왠지 제 몸이 깨끗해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식초를 계속 먹고 이러니까 정말 제가 배설을 해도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것 같고, 저녁에 먹고 잤을 때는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텁텁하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다 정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입냄새가 나는데, 왠지 식초를 같이 먹고 난 날은 입이 좀 개운한 것 같고 냄새가 왠지 안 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식초를 끊지 못하고 저는 계속 식초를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한테도 식초 먹으라는 얘기를 참 잘해요. 여러분들도 오공육공 세대 이상이신 분들은 식초를 드시지 않았다면 식초를 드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는 식초로 쌈채소 세척하는 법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쌈채소에 대한 세척법은 저도 그렇고 대부분 주부들이 식초로 세척하면 농약 잔류 성분이 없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윤진아 식품영양학과 교수님께서 식초로 쌈채소를 세척하면 쌈채소에는 항산화 작용을 돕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한데, 이 베타카로틴은 유기산과 만나면 파괴되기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가장 좋은 세척법은 소금물로 세척하는 것인데, 또 한 가지 중요한 방법은 물의 온도에 있다고 했습니다. 뜨거운 물과 찬물을 일 대일로 섞어 미지근한 물을 만든 다음 소금을 풀고 오 분간 담가두면 숨구멍이 열리면서 순간적으로 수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담가둔 채소를 흐르는 물에 세척하게 되면 잔류 농약 걱정 없이 쌈채소를 싱싱하게 마음 놓고 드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식초와 쌈채소 세척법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제가 식초를 먹어보니까 정말 건강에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오공육공 세대 이상이신 분들은 꼭 식초도 드시고 어, 쌈채소도 이제는 소금물로 씻으셔서 건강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 진실된 내용을 갖고 찾아뵐게요.